안녕하세요, 여러분. 냉장 보관하면 오히려 암 발생률을 높일 수 있는 음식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좀 의외죠? 자, 한번 자세히 알아볼까요? 먼저 감자. 감자를 냉장 보관하면 전분이 당으로 변하면서 솔라닌과 아크릴아마이드 수치가 높아져요. 솔라닌은 신경독이고 아크릴아마이드는 발암 물질이죠. 감자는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고 녹색으로 변하거나 싹이 난 것은 버리는 게 좋아요. 다음은 마늘인데요. 마늘을 냉장 보관하면 습기를 흡수해서 곰팡이가 생기기 쉬워요. 이 곰팡이는 간암을 유발하는 아플라톡신을 생성하죠. 마늘은 서늘하고 건조하며 햇빛이 들지 않는 곳에 보관하세요. 깐 마늘은 빨리 사용하거나 얼려두는 게 좋습니다. 튀김이나 고기 같은 기름진 음식은 어떨까요? 이런 음식들은 냉장고에서 산화되면서 발암물질이자 염증, 유발물질인 과산화지질을 생성해요. 밀폐 용기에 담아 냉동 보관하고 먹기 전에 완전히 가열하는 게 중요해요. 마지막으로 시금치나 양배추 같은 생채소. 냉장 보관하면 질산염이 분해되어 발암 가능 물질인 니트로사민으로 변할 수 있어요. 신선한 채소는 빨리 먹고 냉장 보관할 때는 밀폐 용기에 담아 야채 칸에 보관하세요. 암 발생 위험을 낮추는 몇 가지 팁. 냉장고 온도는 0.4, 습도는 50% 이하로 유지. 밀폐 용기를 사용해서 공기 접촉 최소화, 채소, 육류, 유제품의 권장 보관기간 준수. 곰팡이와 세균 예방을 위해 냉장고 정기적으로 청소. 올바른 식품 보관은 건강의 지름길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. 안전하고 신선하게 식품을 보관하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